관성해수욕장까지 오 분 거리밖에 안 걸리고요. 삼산동 롯데백화점까지 이십칠 분입니다. 바산권입니다. 바다와 산이 정말 가까운 곳입니다. 산자락과 붙어있는 저희 주택이고요. 조경수들도 너무 아름답고 주변의 공기도 너무 좋답니다. 힐링하면서 전원생활하기 굿입니다. <laughs> 저희 땅 가장 끝자락에 이렇게 연못도 있는데요. 사장님께서 고기를 키우신답니다. 이 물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고요. 인공적인 물이 아닙니다. 물반 고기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티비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것은 경주시 양남면 서동리입니다. 상당히 산세가 아름답고요. 저희 땅 주변에서 바다까지도 그렇게 멀지 않답니다. 오 분 정도만 나가시면 관성해수욕장도 나온답니다. 저희 토지는 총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대지와 전으로 되어 있고 총 면적이 사백팔십 평입니다. 첫 번째 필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 대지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은 삼백삼십일 제곱미터 백 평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백십육 제곱미터 삼십오 평이고요. 주용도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답니다. 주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지어진 집입니다. 방 세 칸 있고요. 욕실 두 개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서북향입니다. 난방은 심야 보일러를 쓰고 있답니다. 주차 대수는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 한 열 대 정도 가능합니다. 사용승인일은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십구일입니다. 입주는 협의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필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계획관리 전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천이백오십육 제곱미터 삼백팔십 평입니다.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국유지 정식도로랑 잘 접하고 있고요. 저희 주택을 바라보고 우측으로 땅이 약간 길게 빠져 있습니다. 저희 주택 바로 옆쪽에는 텃밭도 가-, 많이 가꾸고 계시고요. 조경수들도 상당히 많답니다. 중간에 창고도 있고요. 가장 끝자락에, 저희 땅 가장 끝자락에 이렇게 아름다운 연못도 있답니다. 저희 토지 같은 경우 들어가는 진입로인데요. 여기는 국유지 정식 도로로 잘 되어 있답니다. 양남 관성해수욕장까지 오 분 거리면 도착합니다. 해수욕 즐기기 상당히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강동 산하지구 강동 초중고까지도 십일 분이면 도착합니다. 우측에 보시면 현재 시에서 보강토 공사를 하고 있답니다. 다음에 오시게 되면 훨씬 더 쾌적하고 아름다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저희 토지입니다. 저희 주택 입구고요. 우측으로가 저희 토지고 좌측은 남의 토지입니다. 자, 하단들이 잘 조성되어 있고요. 나무들이, 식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마당은 상당히 넓습니다. 차량도 한 열 대 정도 가능할 정도로 상당히 넓고요. 파쇄석이 저렇게 많이 쌓아져 있는데 저거 같은 경우는 보강토 공사하면서 여기다가 잠깐 적재해 놓은 거고요. 공사가 다 끝나고 나면은 여기를 자갈로 이렇게 잘 이쁘게 마당을 조성해 준다고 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임시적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마당 한 중간에는 백일홍이 있습니다. 백 일 동안 핀대 가지고 백일홍이죠. 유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피는데 정말 아름답답니다. 우측으로는 텃밭이 있고 이렇게 자갈 길로 이래가지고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갖가지 과실류들이 상당히 많이 심어져 있는 상태고요. 텃밭 쓰는 정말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수도 같은 경우는 마을 공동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물세도 많이 안 나온답니다. 소각장입니다. <laughs> 지금 고추를 좀 심어 놓은 것 같아요. 텃밭이 상당히 길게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저희 땅의 총 면적이 사백팔십 평입니다. 입구에서 저희 땅 끝까지 걸어가는데도 상당히 멀게 느껴졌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갖가지 이제 농사 짓는데 필요한 것들을 다 이쪽에다가 이렇게 보관해 두고 계시고요. 텃밭 가꾸면서 자연 환경 속에서 좋은 공기 맡으면서 생활하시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텃밭에서 끝까지 오게 되면 바로 이제 연못이 나옵니다. 이게 신비의 연못입니다. <laughs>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나만의 낚시터로 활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끊이지 않고요. 그냥 계속 자연적으로 생기는 물입니다. 와, 사장님이 지금 현재 고기 밥을 주고 있네요. <laughs> 고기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애완동물처럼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밥을 주면서 키우신답니다. <laughs> 대단하십니다. 너무 힐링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연못까지가 저희 토지로 되어 있답니다. 아까 전에 왔던 길인데요. 저희 마을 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주변으로 장독대들이 상당히 많이 어우러지게 놓아져 있네요.
수전을 지나서 보면은 건물 뒤쪽입니다. 가장 뒤쪽이고요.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심야 보일러를 쓰고 있답니다. 따뜻한 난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심야 보일러만으로도 충분히 난방은 된답니다. 보일러실 같은 경우는 상당히 길게 빠져 있기 때문에 갖가지 필요한 것들을 이쪽에다 보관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끝과 끝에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반대편 쪽으로 나오는 길이랍니다. 바로 이제 주택 들어가는 입구에는 이렇게 하단으로 조성 잘 되어 있고요. 석축도 이쁘게 쌓아놨습니다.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외벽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게 손에, 손볼 것 없습니다. 약간 수리는 당연히 하셔야 되겠죠. 백일홍, 아름다운 백일홍을 지나서 보면 신비의 우리 주택이 나온답니다. 자연석으로 이렇게 계단을 만들었고요. 중간에는 파쇄석을 이렇게 깔아놨답니다. 바로 앞에는 포치 공간을 설치해 놔가지고 비 오는 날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서 원래 여기를 장사하실 목적으로 근린생활시설로 이렇게 건물을 지었던 건물입니다. 아, 현관을 지나가지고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 현재는 방으로 다 이렇게 해놨죠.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웅장한 거실이고요. 창은 앞쪽과 옆쪽에 있기 때문에 햇살은 하루 종일 잘 받습니다. 자, 현관 바로 앞에 보니까는 이렇게 온실이 있습니다. <laughs> 온실 속에다가 뭐 다육이 이런 것이 뭐 또 괜찮을 것 같네요. 바로 이제 돌아서게 되면 첫 번째 방이 나오는데요. 방도 그렇게 작지는 않았습니다. 아파트 한 삼십오 평 큰 방 정도 규모? 침대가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작지 않은 첫 번째 방입니다. 거실 공간이 진짜 넓어요. <laughs> 고양이가 야생에서 자라는 걸 이렇게 데리고 와서 사장님께서 동물들을 좀 많이 키우신답니다. 공동 화장실이 딱 나오고요. 깨끗합니다. 여기도 욕조부터 세면대, 샤워기 시설도 전체적으로 잘 되어 있고요. 천정도 화이트톤으로 상당히 이쁘고 그레이톤으로 벽면을 마무리했답니다.
여기 이제 두 번째, 일 층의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에서는 짐을 약간 보관하는 공간입니다. 현재는 저희 사장님 혼자서 여기 생활하시고 아파트라 왔다 갔다 하신답니다. 천정을 보니까 어, 비생 흔적이 있더라고요. 사장님한테 물어봤습니다. 누수가 약간 있었고 일 년 전에 전체적으로 지붕 공사를 전체적으로 다 했기 때문에 지금은 누수가 없습니다. 저희 주택 같은 경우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되어 있답니다. 현재는 누수는 전혀 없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벽지 정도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거실과 분리된 주방 공간이 나옵니다. 기역자식의 상부장 하부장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저 계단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자, 주방 한켠에 보면 이렇게 다용도실, 세탁실이 나옵니다. 여기도 상당히 넓은 공간입니다. 넓게 넓게 잘 빼놓았기 때문에 시원시원합니다. 튼튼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랍니다. 일 층에는 방 두 칸, 욕실 하나에, 어, 주방 한 칸이 있고요. 이 층으로 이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은 방 한 칸, 화장실 한 칸이 설치되어 있답니다. 이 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제가 만약에 들어온다면 이쪽에서 생활할 것 같아요. 전경 자체가 너무도 아름답고 좋습니다. 와우, 푸르죠? 정말 숲세권입니다. 저 주변에는 혐오시설이 하나도 없고요. 정말 깨끗하고 청정지역이고 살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자, 이 층이 화장실인데요. 여기는 원래는 주방 공간으로 활용하려고 만들었던 아주 넓게 만들었습니다. 대중 목욕탕 같습니다. 상당히 넓고요. 깨끗하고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해놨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산세가 너무나 아름답고 주변에 조금만 나가시게 되면 관성해수욕장까지도 오 분 거리, 초중고, 강동에 있는 초중고까지도 십일 분이면 도착하는 거리에 입주하고 있습니다. 울산과의 접근성이 너무나 우수하고요. 울산 삼산동까지도 삼십 분 안에는 도착한 거리입니다. 울산 분들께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산세가 너무나 좋고 공기도 좋고 또 바다까지도 너무 가까운 곳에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해수욕 즐기기도 좋고 낚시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바다 가서 낚시하기 귀찮다 그러면 저희 연못에서 낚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힐링 공간이 상당히 많은 주택입니다. 오늘의 매물 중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티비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